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진짜.
출구에서 기다려주십시오.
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확인하고요. 국민은행 가면 인터넷 하시겠다는 거죠.
네, 네, 네.
일단 처리는 되거든요. 여기 이름 적고 사인해 주세요.
완성! 성공! Yes! 난 역시 운이 좋아. 아까 적금 다 완료하고 파리바게뜨에서 사온 거예요. 이제 수업 2개 남았답니다. 제가 금방 굴려봤는데 딴 거는 잘 안 튀어요. 너무 비싸다. 근데 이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. 김해 연지공원 있거든요. 거기에 왔답니다. 제가 농구공을 샀고요. 농구를 조금 해보려고요. 제가 사실 중학교 때 농구부였거든요. <laughs> 근데 계속 농구를 하고 싶었어, 최근에. 그래서 공을 사서 왔습니다.
여러분, 한 15분 정도 하다가 벤치에 누워서 쉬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제 농구공은 저기 남자분께서 아들이랑 하고 있답니다. 같이 하다가 저 힘들어가지고 지금 잠깐 누워있어요. 아, 역시 농구하니까 땀도 나고 스트레스가 짝짝 풀리네요. 야, 야.
지금 여러분한테 제가 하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제가 폰 거치대를 안 들고 와가지고 지금 어떻게 각도를 해야 보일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조금이라도 보여줄 수 있도록 이따가 도전을 해보겠어요.
힘들어요. 아, 너무 힘들어가지고 포카리 샀어요.
그리고 그런 맥락에서 하는 말인데요. 내 보험 낸 거잖아요.
수색해봐야 함.
세리 1호 목소리. 누구 집인데?
이 넓은 집에 너 혼자 산.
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지금 한 12시 반 정도 됐거든요. 저는 1시까지 친구랑 약속 있어가지고 경전철 타러 가려고 가고 있어요. 오늘 날씨가 조금 바람이 많이 불긴 한데 완전 좋아요. 오늘 친구랑 만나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카페도 가고 그럴 것 같아요.
맛있다.